자, 했다 포.
라면으로 점심을 먹고 나서 약속한 것처럼 나무아의 이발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저도 이것이 처음이어서 제 혼자서 하는 것은 처음이어서 조금 긴장도 되고 신경도 많이 쓰였는데 그래도 같이 그 라면을 먹었던 우리 어린 꼬마 친구들이 응원을 해줘서 제 스스로는 좀 만족하면서 지금 이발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왼쪽에서부터 파짜이, 아똥, 옌, 그리고 우리 이제 12살이 된 꽃기야, 그리고 파란색, 하늘색 점퍼에 지나무아, 이렇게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 아똥의 언니인 마이가 빠져 있군요. 지금 보이는 친구가 아똥의 언니인 마이고, 마이와 아똥은 좀 새침스럽고, 그런데 지금 정면에 보이는 옌 같은 경우는 되게 사랑스러운 친구입니다. 뭘 있으면 나눌 줄 알고 좀 개구장이기도 하지만 제일 개구장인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정도 많고 사랑도 많고 웃음도 많은 그런 꼬마 친구입니다. 오른편에 앉아있는 파짜이나 그리고 파짜이 언니인 꽃기야는 되게 조용조용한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꽃기야 같은 경우는 어린 동생들을 잘 돌보고요. 파짜이도 마음을 여니까 되게 나눌 줄 알고 되게 잘 따르고 하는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지나무아는 되게 어른스럽더군요. 그리고 손재주도 좋고 되게 친근감도 있고, 머리를 깎고 있는 나무아는, 나무아도 되게 좀 어른스럽더군요. 나중에 커서 선생님이 되고 싶답니다.
오케이.
나무아의 표정이 조금 안 좋습니다.
로버.
No.
바리깡으로 하는 제 인생에 있어서 첫 이발이었습니다. 그 고객이 되어준 우리 나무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저에게 무한한 신뢰를 보낸 나무아에게 다시 한번 또 감사를 합니다. 근데 표정이 안 좋습니다. 그래도 옆에서 친구들이 응원을 해주고 또 잘 생겼다고 칭찬도 해주고 하니까 나무아의 표정도 조금씩 풀려가더군요.
오케이.
그리고 아이들이 연을 만든다고 해서 또 한 몫을 거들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제가 만든 연보다는 지나무아가 만든 연이 훨씬 더 견고하고 잘 날고 그래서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나무아가 저를 위해서 몽족 가요를, 전통 가요인지는 모르겠는데 불러주는군요.
谢谢给露西亚家，爹爹爹，努那个些给照顾，nhảy nu nó ơi chỉ chỉ ba tha ga ga bố trong mò tu neng xia du cứ mà sai cái lô neng to bê sai sông xe nữ yo rong bao cha cô cho xia ta nó chỉ muốn cô xia
가만히 들어보면은 우리나라의 구슬픈 민요, 또 민요처럼도 들리고 그렇군요. 뭐 이렇게 또 한민족과 몽족의 유사한 점을 무리해서 맞춰봅니다.
오케이.
มอง
오,
ในเกณฑ์อันหนึ่งนะ
지나무아와 꽃기야도 지지 않고 저를 위해서 몽족 노래를 들려주는군요.
아똥.
그런 사이에 또 어린 우리 옌과 파짜이가 오디 뽕나무 열매를 따서
응? 응.
นี่นะห้องก่อนมา
저에게 먹으라고 줍니다. 길에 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모든 나뭇잎, 열매, 꽃을 따서 저에게 먹으라고 막 건네줍니다.
진짜? 응.
อาลี
참 행복합니다.
ใหญ่เลย
응.
น้อยไปหญิงโดน
응.
เนี่ยเกาหลีใต้
응.
hai tôi luôn muốn
야, 또니는 또 안 달라. 안 달라. 땡. 응. 응.
다시 집으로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아이들이 위앙싸이 호수에 수영을 하러 가자고 조릅니다.
지나무아, 뽀나우 봐. 꽃기야, 뽀나우. 이, 오, 빼. 나우.
아이들이 술래잡기를 하나 봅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술래를 정하고, 그리고 그 술래가 아이들을 잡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나무아가 술래가 되었군요. 아이들의 유쾌한 웃음, 유쾌한 소리를 들으면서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느낀 게 이 친구들과 자주 만나면서 제가 베푸는 것보다 제가 이 친구들로부터 받는 게 훨씬 더 많은 걸 느꼈습니다. 무엇이든지 같이 하려고 하고 무엇이든지 나눠 먹으려고 하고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 서로 간에도 개중에 좀 가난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 관계없이 서로 챙겨주고 서로 배려하고 보살펴주는 그런 모습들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이렇게 즐겁고 배부르고 유쾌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